에스겔 선지자가 본 두막대기 환상을 통해 통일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우리도 준비하자. 할렐루야. 그리고 글자를 읽는데 글자만 보지 말고 생각을 해야 돼. 에스겔 선지자가 무엇을 봤어? 무슨 환상을 봤는데 무슨 환상이라고? 두막대기 환상을 봤어. 근데 그 두막대기 환상이 뭘 의미하냐면 두 글자 뭐라고? 통일을 의미하고 있었어. 이 통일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먼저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리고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설교를 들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설교의 시작인 제목을 잘 이해하자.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부분과 그 말씀을 듣고 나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두 가지를 항상 생각하자. 오늘 구약 말씀인데 그냥 일단 볼게요. 읽어봅니다. 시작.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에스겔 37장 17절 말씀! 그게 말씀! 내 눈을 바라봐. 말씀! 말씀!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똑같이 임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말씀으로 가볼까요? 퀴즈 말씀드립니다. 퀴즈, 퀴즈, 퀴즈. 일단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먼저 선 알지, 먼저 알고 그 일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했나요? 세 글자예요. 정답 아는 친구 손. 다 같이 얘기해보자. 시작. 자, 질문 들어갑니다. 성경에는 많은 선지자들이 있어요. 자, 자기가 알고 있는 선지자 얘기해봅니다. 자, 선지자 누구? 에스겔. 똑똑해. 역시 오늘 설교 제목이 이런 줄 알고. 자, 박수 세번 시작. 좋아요. 또. 지난주에 배운 선지자 기억나요? 지난주에
예레미야.
예레미야. 박수 세번 시작. 또 알고 있는 선지자 이름. 여기요. 그 친구가 알아. 그 친구. 여기요. 이거 제가 좀 와볼래? 좀 와줘. 나갔는데 틀리면 골치 아프다, 이거. 자, 스모프네. 자, 선지자 이름 알아요?
엘리야.
할렐루야. 박수 시작. 이 친구 보세요. 예배 시작한 지 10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달란트 2개나 받았네. 또 생각해보자. 또. 자기가 아는 선지자 얘기해봐. 시작. 좋아요. 자, 얘기해봅시다. 읽어봅시다. 시작. 엘리야, 엘리사, 요나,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예레미야. 오늘은 누구라고요? 에스겔. 에스겔은요. 자, 에스겔이라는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읽어봅니다. 시작. 라는 뜻을 가지고 지난번에 두루마리 환상을 본 입에 넣어서 창자에 막 있게 하라. 이 말씀 기억나요? 그 말씀의 주인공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 사람들이 선지자로 활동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말라고 했는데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우상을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그래서 절을 했어요? 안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셔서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게 했어요. 이제 남유다로 간다. 남유다 역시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우상숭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으로 있었어요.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했을까요? 안 기뻐했을까요? 안 했어요. 거짓된 예배, 지금도 혹시나 거짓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보이지 않는 우상에 여러분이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예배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남유다도 심판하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를 하게 됐죠. 자, 이것은 예레미야하고 똑같았는데 잘 보세요. 지난주에 예레미야는 어떤 환상을 봤냐면 물이 끓고 있는 가마솥 환상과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를 통해서 예레미야가 유다가 멸망할 것을 예고했어요. 그런데 오늘 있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전달되는 에스겔 선지자의 주된 선지자가 얘기했던 말씀은 뭐냐면 환상은 특별히 두 막대기 환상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회복과 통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대요. 자, 잘 기억하세요. 주단에 물어봅니다. 지난주에 예레미야는 무슨 내용이 뭐였어요? 선지자가 전했던 내용. 시작. 그런데 이번 주에 에스겔은 두 막대기 환상을 통해서 뭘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내용을 구분할 수가 있어요. 포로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망 없이 하루하루를 살았어요. 포로로 끌려가서 와, 정말 힘든 일은 다 시키고 정말 너무나 힘들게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포로로 잡혀간다는 것은 자유가 없어요. 먹을 것도 많지 않고 시키는 대로만 해야 돼요. 이렇게 포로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 그 다음에 있었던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어요? 시작! 막대기를 취하라. 막대기를 취하라 하는데 한 개를 취했게요? 두 개를 취했게요? 두 개를 취했어요. 앞으로 왔어요. 앞으로 왔어요. 들고 있어요. 들고 있어요. 들고 있어요. 또 우영이 옆에 앞으로 앞으로 이 자리에. 자. 이 두 막대기를 다 보여주시면서 이 두 막대기에 이름을 적었어요. 뭐라고 적었냐면 잘 봐. 한쪽은 있잖아. 유다와 그 짝의 이스라엘이라고 적었어. 이렇게 막 이렇게. 그리고 한쪽은 뭐라고 적었어? 시작. 요셉과 그 짝의 이스라엘. 그리고는 자, 두 친구 막대기 딱 들고 딱 들고 딱 들고 이렇게 딱 들고. 전사님 앞으로 보내면 딱 오는 거야. 둘이 뽀뽀하듯이 오는 거야. 갑니다. 자, 잘 봐봐. 자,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그리고 두 개의 막대기를 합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합치기 시작. 천천히 slow video, slow video, slow video. 오, 둘이 뭐 어떻게 합치고 있어 지금? 오, 전도사님의 생각과 아주 다르게 창의적이게. 오, 일부러 반쪽만 해서 전사님은 막 딩딩딩딩딩 앞으로 하나. 자, 딩딩딩딩딩딩 탁 합쳐서 한 개가 딱 되는 생각을 했는데, 와, 여러분은 막 완전 여의봉이에요, 이거 막. 손오공이에요, 손오공, 손오공. 이야, 그래도 잘했어요. 잘한 친구들에게 박수 세 번 시작! 인사하게 하고 잘했어요. 이야, 하나님께서 두 막대를 합하라고 그랬을 때 말씀에 순종했더니, 한번 따라합니다. 말씀에 순종했더니 두 막대기가 한 막대기로 합쳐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백성들로 그리고 또 가나안 땅으로 회복하게 될 것을 이야기했어요. 이것을 가지고 두 글자로 통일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보세요. 자, 보세요. 읽어볼까? 시작. 에스겔 선지자가 본 두막대기 환상을 통해. 자, 요까지는 성경의 이야기였어. 뒤에 어떻게 보자. 시작. 통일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우리도 준비하자. 사랑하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져 갖고 포로로 잡혀간 것처럼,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나라도 북한과 남한 이렇게 지금은 떨어져 있어요. 전도사님이 그래서 한번 따라할게요. 오늘 크게 보자. 오늘 이 말씀은 남북으로 나누어진 우리나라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다. 잘 봐봐. 그래서 준비해서 잘 봐봐. 불 살짝 꺼줄까요? 지금 아시안게임이 열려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북한과 함께 나누어져서 대회를 진행하고 있어요.
통일이 되어서 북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빨리 통일이 됐으면 좋겠나요? 좋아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통일의 날이 빨리 오시길 바라요. 그런데 있잖아요. 전도사님이 어젯밤에 생각해봤는데 통일이 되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예배드리지만 북한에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지금 지내고 있을까 한번 살펴봤는데 보세요. 정신 바짝 차리고 봐야 돼. 우리하고 상태가 달라. 소리 좀 올려주세요. 왕감자. 배부르다 이거야. 잠깐만. 친구들 봐. 이런 친구들, 전사님이 이것은 지금 동요 같은 노래지만 이 친구들이 찬양을 하게 되면 우리처럼 대한민국을 전도하라 이렇게 안 할 것 같아. 대한민국을 막 이렇게 노래다 전도하라. 완전 잘할. 이런 친구들이 예배드리면 완전 잘할 것 같아. 또 여자친구들 한번 볼까? 여자친구들 소리 좀 더 올려주면 좋은데. 그래. 안 듣지 마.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우리
와, 이 초등학교 1학년보다 더 어린 친구 같아요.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 북한에 있는 친구들과 통일했을 때 조금 더 뒤처지지 않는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찬양을 해도 신나게 할렐루야! 말씀을 들어도 즐겁게 할렐루야! 집중하면서 할렐루야! 헌금을 하면서도 감사하게 할렐루야! 기도를 하면서도 뜨겁게 할렐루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할 자신 있어요? 전도사님이 인터넷에서 북한을 위해서 스스로 기도하고 있는 한 아이를 봤어. 잘 봐봐. 소영범아 하고 뒤에 영웅이 잘 봐봐. 이렇게 기도하는 친구도 있는데 우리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보면서 들어보자. 전도사님 여러분들 혼내는 거 아니야. 잘 봐봐. 잘 봐봐. 믿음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 많은 죄를 지었는데 그 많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북한의 난민들이 너무 속상하게 하고 국민들이 막 죽이려고 하는데 하나님 그곳을 하나님 믿는 땅으로 해주세요. 국민들도 이제 하나님 말씀 잘 믿게 해주세요. 나쁜 대통령도 이 나라에서 하나님 얼굴 잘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민족이 되게 해주세요.
박근혜 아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와. 한번 불러볼까? 통일 꿈에도 소원을 크게 불러보자. 이 가운데 살리는 통일이여 오라. 통일이여 오라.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 북한과 통일이 되기를 원하는 친구들 이 시간 다 무릎을 한번 꿇어보세요. 무릎을 한번 꿇어보세요. 무릎을 기도하는 시간. 그리고 눈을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 봅니다. 따라해 봅니다. 우리 금방 기도했던 너무나 예쁜 친구들처럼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따라서 기도해 봅니다. 하나님, 크게 해보자. 하나님, 나도 우리나라가 앞으로 통일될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준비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두 막대기가 하나가 된 것처럼 우리나라도 통일시켜 주셔서 하나님 잘 믿는 나라로 변화시켜 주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늘 내가 드리는 이 예배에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잘 할 수 있도록 나에게 능력을 주세요. 이 시간 친구들 하나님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나라 통일되게 하시고 북한에 있는 친구들 빨리 만나서 하나님을 같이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기 입술을 벌려서 한번 기도해보자. 시작. 하나님 아버지, 입술을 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친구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여 통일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믿음의 마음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북한 동포들을 위하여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친구들 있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북한에서 신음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이여 속히 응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잡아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통일되었을 때 북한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북한의 친구들 이전에 내 친구들에게도 전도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주님 아버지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눈을 뜨고 입술을 크게 벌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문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스겔 선지자의 두막대기 환상을 통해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회복하시는지를 깨닫게 하시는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도 대한민국과 북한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통일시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준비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나의 친구와 북한의 아이들에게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